자, 외부와의 열 전달을 뭐 이런 말 자체는 너무 이해하려 하지 마. 그냥 뭔가 있나 보다. 지금 변수가 뭐뭐뭘까? V 하고 또 뭐?
P.
P야. 얘만 신경 쓰세요. 변수만 신경 쓰세요. 근데 자, 처음에 이런 식이 성립한다라고 했어. 아, 근데 C가 상수래요. 어? 이게 무슨 말이야? C는 안 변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P하고 V가 변하더라도 C는 안 변한단 말이야. 이게 이 문제의 핵심이야. 그래서 처음 부피의 8배가 되었을 때 압력을 알고 싶어. 지금 상황이 두 개야. 처음과 그 다음에 뭐가? 부피가 8배가 됐을 때 처음에 부피를 V라고 할게. 압력은 그때 압력은 P겠지 뭐. 그럼 이 V하고 이 P는 뭘 만족해? P 곱하기 V의 3분의 4제곱이 C가 되는 거야. 그런데 부피가 몇 배가 됐다고?
8배.
8V가 됐다고? 그때 나는 압력을 알고 싶어. 이거가 X인 거야. 알고 싶은 건 X라고 놓으세요. 이것도 뭐 여기 말한 대로 야, 여기서 또 P라고 놓으면 안 돼. <laughs> 그 순간이니까 숫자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때 이것도 숫자고 이것도 8배 된 숫자야. 근데 이걸 내가 모르니까 V라고 놓으면 얘는 그래도 이거를 기준으로 설명했으니까 8V라고 놓는단 말이야. 근데 공부 못하는 친구들이 압력이 P라고 했는데 이때도 압력이 P겠지 아무 생각 없이 한다고. 최소한 P1, P2라고 써주던가. 아니면 내가 구해야 되니까 화끈하게 X로 써. 그러면 얘네들도 얘가 뭐야 지금 여기에서 요 V죠? 저 X가 뭐야? 요 식에서 P입니까? 저 식에 집어넣으면 뭐가 나와야 되는 거야? C가 나오는 거야. 알겠니? 여기까지 이해갔어요? 자, 그러면 둘이 CC 같으니까 P 곱하기 여기서 어떻게 하는 질문 되게 많이 오거든. 여기서 X가 안 구해지지. 우리는 지금 뭘 알고 싶어? X가 P로 표현됐으면 좋겠어.
이 얘기거든. 시작부터 너무 어렵나? 안 어렵다고 생각하면 착각입니다. 어려워요. 내가 말한 거 그냥 보니까 그런가 보다 하는 거지. 어려워요. P 곱하기 V의 3분의 4가 X 곱하기 8의 3분의 4제곱 곱하기 V의 3분의 4제곱이랑 같은 거야. 자, 봐봐. 정신없죠? 전개했습니다. 지금 지수법칙으로. 지워져요. 얘는 얼마예요?
2의 3분의 12제곱?
저 8은 2의 세제곱이고 이거의 3분의 4제곱인데 그러면 2의 4제곱인가요?
아,
아하. 자, 그래서 x는 p의 몇 분의 1제곱? 2의 4제곱분의 1. 즉 x는 16분의 1 곱하기 p. 왜? 이거 이런 게 아닌데. 제 멘탈이 갔다. 뭔가 정신 날라가지?
네. 음.
거짓말. 나와서 풀어봐.
네? 아니,
다시 한번 봐봐. C가 상수다. 그러면 C는 안 변합니다. C는 안 변합니다. 처음에 P가 있었고 V가 있었어요. 다음에 변했어요. P가 얼마로? 모르겠어요. 근데 V는 몇 배로?
8배.
8배니까 8V가 됐어. 그랬을 때 내가 얘를 찾고 싶은 거야. 얘가 얘의 몇 배인가? 어쨌든 우리가 상황에서 알고 있던 건 부피의 3분의 4제곱 곱하기 압력이 항상 얼마다? 근데 처음에는 압력이 P였고 부피가 V였다. 나중에 압력이 궁금한데 부피는 8V가 되었어. P 곱하기 V의 3분의 4제곱이 C고 X 곱하기 2의 세제곱 곱하기 V의 3분의 4제곱도 C야. 따라오나요? 자, 그럼 이 C하고 이 C가 같으니까 X 곱하기 2의 4제곱 곱하기 V의 3분의 4제곱은 P 곱하기 V의 3분의 4제곱이야. VV. 근데 X는 16분의 1 곱하기 P인 거야.
2의 4제곱이니까. 그래서 나중 압력은 처음 압력의 몇 배? 16분의 1배야. 따라오숑. 두 번째, 문자가 있는데 그 문자가 뭘 나타내는지는 잘 봐야 돼. 마리수하고 시간이 있는데 함수처럼 돼 있네. 시간이 변하면 마리수가 변하는데 이 식에 따라가서 변한대. 근데 t가 얼마일 때? T가 6일 때는 n이 얼마래? 160이야. T가 15이면 n은 얼마야? 라고 물어보는 거야. 저 지금 읽은 게 3분의 1이에요. 아니 3분의 2예요. 문제에서 지금 읽은 거잖아. 딱 T, N으로 쓰는 게 이 문제 푸는 거에 3분의 2예요. 나 뭐 몰라요 지금? T랑 N은 줄 거야. T가 주어져서 N을 구해야 되는데 뭘 몰라? K를 몰라? K를 구하라고 이걸 준 거야. 160은 10 곱하기 2의 6K제곱이래. 그러면 2의 6K제곱은 16이야. 2의 4제곱이 2의 6K제곱이래. 정리할 수 있지만 냅둬 봅시다 우선. 여기서 어떤 거 구해야 될지 모르겠으니까. 그러면 내가 구하고 싶은 애는 뭐냐면 n인데 t가 얼마일 때 n이야? 2의 10k제곱일 때야. 아, 15. 미안. 15k제곱일 때야. 이거를 뭘 이용해서 2의 6k 제곱이 2의 4제곱이야를 이용해서 풀어보라 이거냐. 자, 15k 제곱하고 6k 제곱이 있어. 안 맞죠? 그럼 얘를 뭐로? 3k 제곱으로 만들 수 있나? 둘이 등식이니까. 저번 시간에 뭐 했어? 등식의 변형 배웠나? 둘 다 양수야. 그럼 아무렇게나 거듭 제곱 해주면 문제 없어. 몇 제곱 해줘? 2분의 1 제곱 해줄까? 왜? 나는 얘가 3k 제곱에 5제곱인 거야. 그래서 2의 6k 제곱에 2분의 1 제곱을 해줬어요.
2의 3k 제곱은 2의 제곱입니다. 맞습니까? 그럼 나는 내가 구하고자 얘는 10 곱하기 2의 3k 제곱의 5제곱이니까 얘 대신에 뭐를 2의 4제곱을 넣어주면 됩니까? 됐어요. 5 곱하기 2의 21제곱이냐 2의 20제곱에 2 하나 들었으니까요. 따라올만해요. 뭘 따라올만해. 그냥 그런가 보다 하니까 되게 쉽지? 되게 편하지? 선생님 다 읽어주고 다 알려주고. 뭔 말인지 알아들어? 따라올만한감? 또 몇 번? 몇 번이 아니라? 맞아 해야죠. 이게 마지막인가요? 자, 이거 진짜 조금 중요합니다. 증가는 플러스고 감소는 마이너스인데 일정한 비율로 증가하게 되면 둘 다 곱셈이야. 자, A가 있어. 매년 2배 돼요. 매번 2배 돼요. 매년 2배 돼. 1년 뒤에 몇이야? A 곱하기 2야. 그 다음에 또 2년 됐어. 2년 뒤는 몇 배야? 3년째는 2의 세제곱이야. N년 뒤면 A 곱하기 2의 n제곱이둠. 자, A가 있어. 매년 2분의 1배씩 줄어. 자, 이거 증가한데 곱하기지. 이해 가냐? 그러니까 전년도 기준으로 2배인 거야. 그냥 아무 생각이 없구나 니네. 사실 이거 되게 의미가 잘 모르겠다거나 그런 건데 그냥 아 그냥 그런가 보다라고 하거든요. 생각하기 어렵죠. 그러니까 매년 R배, 매년 몇 프로 이러면 처음에 있어 그거 곱해. 30% 증가하면 곱하기 얼마 해야 될까?
30.
130이야. 증가한 게 30%거든. 증가한 결과는 1 더하기 100분의 30, 130인 거야. 30% 감소한다. 그러면 곱하기 얼마 할까?
100분의 70.
그렇지. 100분의 70씩 계속 줄어, 그러니까 곱하기 하는 거야. 그러면 자, 이게 뭐냐면 비율인데 <laughs> 이 얘기까지 할게요. 나온 김에 계속 이게 나올 거예요, 앞으로. 30% 증가라고 하면 이거 백분율이고 비율로 고치면 100분의 30이잖아. 이 비율에서 분모는 기준량이고 분자가 비교량이잖아. 그랬을 때 이 분자는 증가량이야. 증가한 양, 늘은 양, 늘어난, 합쳐서 결과가 아니라 늘어난 양만 얘기하는 거야. 분모는 기준량이고 원래 거. 무슨 말인지 알아들어? 100명이 있었어. 30명이 증가해. 그럼 그의 30명이 는 거야. 이해가니? 100분의 30이니까. 그러면 얼마가 되는 거야? 100명이 있는데 30명이 늘었으니까 130이지. 그러니까 원래 거에다 늘어난 양을 더해주면 된다고. 알아듣겠니? 아예 제대로 정리를 해볼까? A가 있어요. 매년 30% 증가라고 할게. 그럼 1년이 지나면 A에다가 100분의 130을 곱해주는 거야. 원래 A가 있었고 거기에 100분의 30만큼이 늘어난 거거든. 이해가니? 그러니까 A 더하기 A 곱하기 100분의 30인 거야. 이게 늘어난 양이라고. 그러면 그 다음에는 얘가 기준이 아니라 얘의 30%가 늘어나는 거야. 매년이니까. 매년 30%씩이니까. 그러면 원래 양이 A 곱하기 100분의 130이고 거기다가 A 곱하기 100분의 30만큼 늘어난 것이 이게 늘어난 양이냐? 이해 가냐? 이게 있고 이거의 30%가 늘어난 거니까 이거 곱하기 100분의 30 해야 될 거 아니야. 이해 가니? 모르겠으면 아예 외워도 좋아요. 이해하고 암기가 같이 오면 좋지만 안 되면 암기부터라도 하더라도 꼭 기억해둬.
이렇게 되는 거야. 매년 늘어날 때는. 또 1년 지나면 그럼 A 곱하기 100분의 130의 세제곱인 걸 알겠어. N년 뒤면 알겠습니까? 매년 30% 감소해. 그럼 첫 해에 A였는데 그 다음에는 30%가 감소했으니까 줄어든 양이 30이니까 남은 양은 70인가요? 이해가니? 그러면 1년 뒤는 다시 또 제곱이 되겠냐? 또 1년 뒤면 이렇게 되겠니? 자, 그러면 R배씩 커지는 거니까 똑같은 거니? R이 1보다 크면 늘어나는 거고 R이 1보다 작으면 줄어드는 거야. 1년 뒤면 1년씩 지난 거고 여기가 2년째, 여기가 3년째, 여기가 4년. 미쳤나? 여기가 1년째구나. 이해 가겠어요? 이해 가요? 자, 1년 뒤고 또 1년이 흘렀어. 그럼 얘의 기준으로 2분의 1이 줄어드는 거야. 따라오겠습니까? 일정한 비율로 증가, 일정한 비율로 감소. 또는 R배씩 매년 증가한다. 매년이란 말이 중요해. 그러면 이렇게 다 곱하기예요. 증가와 감소. 필기하고 넘어갈까요? 필기해줘야겠죠. 오. 잘 던지지 않냐 요즘에 진짜? 딱 맞게? 어디 넘어졌어?
아니, 그냥 너무 웃겨. 그냥 엉덩이 맞아요.
아,